자, 길이가 4인 선분이 있습니다. 그쵸? A1, B1을 지름을 한대요. 그래서 우리 한번 그어볼게요. 자, 이렇게 되고요. 그럼 요거의 길이가 4. 그 다음에 A1, B1, A1, C1의 길이 B가 4대 3이니까 요 길이는 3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또 2분의 파이예요. 그렇죠? 그럼 여기가 90도 이렇게 돼서 여기가 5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정리가 되죠. 자, 그러면 우리는 첫째 항이 요 넓이가 첫째 항이 될 테니까 얘를 S1, 여기를 직각삼각형을 S2라고 합시다. 그러면 S1은 반원이니까 2파이가 될 거고요. S2를 찾는 거는 쉽게 되죠. 소공식을 이용하게 되면 너 길이 곱하기 너는 너 곱하기 너와 같으니까 5분의 12가 됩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너의 제곱은 짧은 거 곱하기 긴 거. 그래서 5분의 16 이렇게 잡아도 되겠죠. 그게 아니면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한번 그려봅니다. 여기를 90도라고 잡고요. A1, B1, C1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거고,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여기 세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 길이가 4, 3, 얘가 5가 되니까 사인 세타는 5분의 3, 코사인 세타는 5분의 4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얘가 이제 우리가 구하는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높이잖아요. 그럼 빗변 곱하기 사인 세타. 그래서 빗변 4 곱하기 사인 세타. 그래서 5분의 12 이렇게 되고요. 얘는 밑변이니까 빗변은 빗변 곱하기 코사인 세타. 그럼 4 곱하기 5분의 4. 그래서 5분의 16 이렇게 찾아도 되겠죠. 그럼 S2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5분의 16 곱하기 5분의 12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그러면은 25분의 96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공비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요 공비를 할 건데 이 O2의 반지름을 R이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그러면 일단은 이게 지름이니까 이렇게 일단 연결해서 보고요. 그 다음에 뭐를 포인트 잡게 되냐면 이 두 원이 지금 외접합니다 라는 사실을 활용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중심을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요 반지름의 길이는 R 플러스 2가 되죠. 너의 반지름은 R, 너의 길이가 4니까 반지름은 2가 될 거죠. 여기가 2 이렇게 잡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어떻게 활용할까를 봤더니, 자, 중심에서요, 꼭지점에 연결을 해봅니다. 꼭지점에 연결을 해보고요. 작은 원의 중심에서 꼭지점에 선을 이렇게 그어봐요. 자, 그래서 어떤 생각을 들었냐? 삼각형 A1, B1, C1의 넓이는, 야, 중심을 여기를 5라고 할게요. 그럼 삼각형 5, 5, A1, B1 플러스 삼각형 5, B1, C1 삼각형 5, C1, A1의 넓이를 더한 게 삼각형의 넓이가 될 거고, 그러면 여기서 밑변의 길이는 너는 4가 될 거고 너는 3이 될 거고 너의 밑변의 길이는 5가 될 거야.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높이를 잡아야 되니까, 자, 중심에서 접점에 내리면은 중심에서 접점에 내리고요. 그럼 이때는 다 90도가 될 거고, 이때 반지름 R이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의 삼각형의 높이는 R, 이 삼각형의 높이도 R. 그럼 여기서 삼각형의 높이를 찾아야 되니까, 여기는 지금 안 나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는 안 나왔으니까 수선의 발을 내려요. 이렇게 내리게 되면, 자, 여기는 이제 90도 이렇게 돼서 모르니까 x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면 너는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3, 너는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x, 너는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r, 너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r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2분의 1을 쓱싹 하자고요. 그렇게 되면은 자, 12는 4x 플러스 8r이 되고요. 4x는 12 마이너스 8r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x는 3 마이너스 2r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너의 길이는 3 마이너스 2r이에요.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여기가 r이잖아. 여기가 90도, 여기도 이제 90도, 90도. 그러면 요거의 길이도 r. 그러면 요거의 길이는 2에서 r을 빼게 됐으니까 우리는 아, 이게 무슨 삼각형인 게 활용이 될 수 있겠구나. 이게 직각삼각형인 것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합시다. 그럼 r 플러스 2의 제곱은 2 마이너스 r의 제곱 플러스 3 마이너스 2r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를 정리하게 되면은 4r제곱 마이너스 20r 플러스 9는 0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2r 마이너스 1 곱하기 2r 마이너스 9는 0이 되고요. 반지름 r은 2분의 1, 반지름 2분의 9인데 요 큰 원의 반지름보다 작으니까 반지름이 2보다는 작겠죠. 그러니 너는 안 되고 아, 너만 되겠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닮은 비를 이제 활용하게 되고요. 닮은 비는 너의 큰 원의 반지름은 2가 되고요. 작은 원의 반지름은 2분의 1이니까 1대 4분의 1이 되고요. 그러면 우리 넓이에 관해서 좀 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넓이의 비는 1대 16분의 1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공비가 얼마인 걸 알 수 있겠네. 16분의 1이 됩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다시 구하고자 하는 녀석의 넓이를 우리는 너를 S라고 얘기한다면 S는 공비 1- 공비를 빼야죠. 그럼 16분의 1, 첫째 항은 2파이 플러스 25분의 96이 되겠네요. 요거 정리해주면 되겠다. 계산하기 편하게 위해서 16을 분모 분자에다 곱해볼까요? 그렇게 되면 그러면은 15분의 2파이 곱하기니까 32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25분의 96 곱하기 16입니다. 이렇게 정리하게 되고요. 그러면은 15분의 32파이, 그 다음에 플러스, 자, 분모 15 곱하기 25, 그 다음에 96 곱하기 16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3, 5 나올 거고요. 32 이렇게 되겠죠. 얘는 2의 5승이 되고요. 얘는 2의 4승이 되겠네요. 그럼 얘는 따라서 15분의 32파이 플러스 125분의 2의 4승 곱하기 2의 5승이니까 2의 9승이죠. 그럼 얼마? 512가 되겠네요. 따라서 얘를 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